오늘은 그 다정동 가온마을의 머슴, 주민들을 위해서 머슴 활동을 하겠다고 자처하고 나오신 조용규 후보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조 후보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?
네.
예, 조용규입니다.
네. 이번에 지금 뭐 조용규 후보님의 공약을 보니까 좀 색다른 공약이 있어요. 그 공원에 화장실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공원에 화장실 건립한다는 얘기가 들었는데 건립하겠다고 해드리겠다고 하는 얘기들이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그 말씀 좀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네. 그렇습니다. 이 화장실이 하다 보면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. 저도 이제 공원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게 그 화장실이 없어갖고 갑자기 급할 때가 있거든요.
예.
근데 저도 이제 나이는 먹었지만은 그 노인분들이 주위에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노인분들이 그 손자나 손녀를 데리고 이렇게 공원을 자주 나오시더라고요.
예.
그럼 손자, 손녀도 나이도 어리고 그러다 보면 문제점이 많더라고요. 어찌 할 줄을 모르는 걸 제가 유심히 보니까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공원 내에 한 공원이 참 많거든요. 요 다정동은 이 공원이 많습니다. 아파트 주위에는 항상 공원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이 없어갖고 엄청 불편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첨단 시설인 태양광을 이용해 갖고 119 센터하고 112 센터하고 같이 그 안심배를 설치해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주민까지 안전을 고려하고 그리고 최첨단이기 때문에 이 화장실이 최첨단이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고 아주 좋습니다. 좋은 화장실을 건립하고 싶습니다.
그 만약에 그 화장실을 건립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관리 문제가 좀 있거든요, 이게. 그래서 그 관리 문제는 어떻게 하실 건지.
관리는요, 이게 그 노인분들이 그 일자리가 사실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화장실이나 그런 단순한 것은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
그래서 더 애착을 갖고 노인분들이 더 애착을 갖고 화장실을 청소 같은 걸 하시면 또 일자리 창출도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겠다 이런 말씀이에요, 이게.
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예, 예.
그러면 이 그 가온마을 주변엔 공원이 대략 한 몇 개 정도가 있는지는,
네. 공원이 지금 공식적인 공원은 지금 그 너릿돌 공원하고 이렇게 몇 군데가 있는데 공원이 자꾸 큰 공원은 많습니다.
예.
아파트 근처에는 무조건 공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
최근에 보면은 어느 지역을 저희들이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, 그 사상에
예.
이 지금 말씀하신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그 애를 먹은 적도 저희들도 있거든요.
예. 예. 예, 예. 예, 예.
그게.
예, 예.
이곳에 그 좋은 화장실을 갖다 만들어 놓게 되면 지역민들도 이용하는데 큰 불편이 없을 거고 또한 어떤 어르신들의 일거리 창출도 될 수 있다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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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런 공약, 그 어디서 이렇게 그 공약을 착안하셨는지.
그건 제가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제가 공원에 다니다 보고 대전이나 그런 데 공원을 보면은 거기도 벤치마킹을 좀 했지만은요. 이게 제가 공원 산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많이 뜨고 주민들이 또 주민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니까 주민들이 또 강력히 요청을 많이 하더라고요. 저도 평소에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은 주민들이 요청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건 꼭 제가 만약에 의회에 진출한다면 하고 싶은 일도 많지만은 이 공약만은 꼭 좀 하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그러면 우리 그 가온마을 주민들은 뭐 우리 아이들도 지금 그런 뛰어노는 모습도 보이고 하는데 우리 그 조 후보님께서 좋은 그 화장실 좀 만드셔가지고 지역민들이 불편 없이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고맙습니다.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